안성시는 올해보다 영 점 오삼 퍼센트 감소한 일조 천육백억 원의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살림살이는 약간 줄었지만 어려운 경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예산을 편성했다고 하는데요. 지역경제와 도시 균형 발전, 미래도시 준비 등에 중점을 두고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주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보라 안성시장은 내년도 예산을 시의회에 제출하면서 어려움에 처한 시민에게 온기가 될 수 있도록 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반복되는 지출인 경상비를 최대한 줄이고 도시 균형 발전과 미래도시 준비, 시민의 복리 증진에 중점을 뒀다고 설명했습니다. 안성시는 내년 최우선 실행과제로 반도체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에 무게를 뒀습니다.
기확보된 산업단지 물량을 활용해 반도체 기업을 유치하겠습니다. 지역산업 체질을 개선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확충하겠습니다. 안성시는 재취업을 희망하는 신중년층과 경력단절 여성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습니다.
내년 주요 사업으로는 중소기업과 기업특례 보증금 등 지역경제 활력에 백칠십삼억 원, 안전도시 분야에는 올해보다 예산 팔십 퍼센트를 증액해 백육십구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 예산으로 방범용 씨씨티비, 노후 교통안전시설 교체, 어린이 보호구역 정비 등에 사용합니다. 농산물 생산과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지속가능한 농축산업을 만드는 데도 천이백삼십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올해 세운 축산냄새 저감을 위한 오 개년 계획도 내년에는 실행에 들어갑니다. 안성에 맞는 축사 표준 모델을 제시하고 축산 스마트팜 시설 구축 등에 나설 계획입니다. 안성시는 또 미래 가치를 교육으로 보고 이에 대한 예산을 올해 대비 이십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삼백육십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미래 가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처, 시민과 아이들 교육에 더 투자하겠습니다. 친환경 농산물 무상급식과 함께 학생 아침 간식 사업을 시범 실시하겠습니다. 성장기 학생들의 영양 불균형을 개선하고
문화체육관광 분야에도 올해 대비 칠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한 오백팔십이억 원을 투자합니다. 고삼호수와 금강호수 등 다섯 개 호수 관광 사업이 시를 대표하는 문화의 구심점이 될 수 있도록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